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와, 줄 너무 길다. 줄 서자, 줄 서.
한재이 너 화장실 가?
응. 고마워. 나 핸드크림 진짜 좋아하는데. 고마워.
라미야 라비 라비 라비.
남라 남라. 저걸 쭈이에 넣어서 섞으면
받아야겠다.
찍어 와사비 올려주시고요.
네.
다음에 저희 직접 만든 수제 소스 찍어서 드세요. 계세요.
감사합니다.
나 올 때도 이 카드만 있고 내 신분증이랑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다시 당일에 레전드.
아니 그나
날씨는 아닌가 지금?
왜 튕겼지?
아, 또 튕겼어?
취소된 것 같은데.
아니야, 알림 알림. 유명주. 배추상이 끊어.
1566. 우리 차 잘 봐.
출발 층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해서 3차로로 주행 약 200m.
이렇게 나 항상 사진 김치 안 알아. 김치 금지라고 알았어. 김치 제주도에서.
여기 맞나? 여기는 그냥 호텔 아이가?
근데 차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 맞는 것 같긴 한데.
아, 힘들어 힘들어. 어우, 더워 더워. 도착스.
뭐라고?
피해준 오빠가 내 스토리 좋아요 눌렀잖아. 미친 거 아니야? 웃긴다. 미친 거 아니야?
네 모습 아주 그냥 아찔해. 언제 어디서나 난 빨랑빨랑해. 널 만나면 기분 너무 좋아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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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고양이 돼지야. 우리 집.
해야 되니까 여러분 알아서 잘 저장하시고 노세요. 알겠죠? 힘드시면
어이구 잘하네. Gonna have a threesome with the boss bitches. I'm ready to die and I'll be ready to die. 마셔봐 전부 다.
진짜 하기 싫다. 하루만 쉬고 싶다.
나 그 와중에 난 아무것도 안
난 아무것도 안 먹어.
되게 많다.
저 엄청 많겠다.
와,
대박.
서울이 없죠.
별로 안 시원해. 그냥 그래. 너무 비싸다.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.
근데 이런 데 막 비싼 거 뭐 알고 있어.
응?
여기 지금 배차 하는 것 같아.
응.
어, 있어가지고 뜨겁더라. 난 또 떡볶이도 낫다.
응.
이것도 엄청 맛있진 않지만.
응. 이거 데워주신 거야.
음.
있네. 뭘 가서 봐?
응? 여기 키오스크로 이거.
여기서 보고. 아니, 저기는 결제하는 거잖아. 응.
이게 여기 뭐야?
몰라.
저기 어, 아닌가?
가면 주잖아.
여기서 사진 찍자고. 어, 아직 터치 안 됐네.
아, 여기 있네, 오빠.
배든 되게
가방.
물이랑 아쿠아 마스크랑 KF 마스크랑 KF 마스크랑 KF 마스크랑 우비.
싸이 마스크. 자기는
머리 왜 이래?
너무 힘들었어요. 들어오는.
오래 하다 보니까 네가 잘하는 것 같지?
2021 싸이 흠뻑쇼 막공 부산 뛸 준비됐나?
없이 말에 걷겠죠. 내 맘보다 그래 숨이 먼저 멎겠죠. When you cry, cry, don't try, try, say goodbye. The time is ticking, ticking.
않으면서 이런 환경이 너무 익숙해. 이제 얼마나 싸움에는 상처도 다 만나. 이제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 내 기준은. 한번 화내면 직접 장난 아니야. 적어도 이주는 까니까 성격이 너무 물러서.
하여튼 이런 뜻깊은 이런 무대에 제가 초대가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감사하고 여러분들 모두.
공연 끝.
잘 놀다 갑니다.
잘 놀다 갑니다. 집으로 갑니다. 다리 아파 죽겠어요.